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파리를 여행하게 된 장인환 가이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가볼 장소는 파리에서 가장 해발고도가 높은 몽마르트입니다. 함께 지하철을 타고 이동해 보시죠. 금방 도착했네요. 지금 우리가 하차하는 지하철역의 이름은 라마르크입니다. 파리에서 가장 깊은 지하철역 중에 하나라서 지상으로 올라가기 위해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고요. 자, 이제 지하철역 밖으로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마르크역은 몽마르트의 중간 높이 즈음에 위치해 있고 영화 아멜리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장소입니다. 게다가 저희 자전거나라 몽마르트 투어의 약속 장소이기도 하죠. 다행히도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인지 카페 테라스에도 사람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함께 여행하게 돼서 저도 참 기분이 좋네요. 정면에 보이는 횡단보도에 신호가 들어오면 함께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호 들어왔네요. 건너오셔서 건너오시는 방향 좌측을 보시면 파란 하늘이 참 예쁘네요. 우리는 바로 앞에 보이는 조그만 공원으로 잠깐 들어가 볼까요? 아마 저희 자전거나라 몽마르트 투어를 들으셨던 분들께는 익숙한 장소일 겁니다. 저희 투어가 여기서 시작하니까요.
앞에 보이는 조각상은 몽마르트에서 활동했던 테오필 알렉상드르 스타인렌이라고 하는 화가 겸 조각가의 조각상입니다. 파리가 가장 아름다웠던 벨 에포크 시기에 활동했던 예술가죠. 자, 이제 공원을 빠져나와 계속해서 몽마르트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막은 최대한 줄이고 이렇게 제 목소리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몽마르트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인데 자막을 넣게 되면 여러분들이 풍경을 감상하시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지난번 영상에서 자막 넣는 게 힘들고 어려워서 대충 목소리로 때우려는 거 아니냐 하면서 제 마음속을 꿰뚫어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러면 피차 서로 불편해지니까 그냥 제 말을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계단을 올라 몽마르트의 정상으로 향합니다. 영상 처음에 제가 몽마르트는 파리에서 해발고도가 가장 높은 곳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몽마르트의 최고 해발고도는 무려 130m나 됩니다. 무려 130m. 서울 북한산이 800m 정도라고 하니까 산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민망한 작은 언덕입니다. 몽마르트라고 하는 지명에는 여러 가지 어원이 있는데요. 기원 후 250년경 파리에 기독교를 전파하던 성 디오니시우스가 이 언덕에서 참수형을 당하면서 순교자의 언덕이라는 뜻인 몽마르티르로 불리우다가 몽마르트르가 되었다라고 하는 설과 예전 이 언덕 가장 높은 곳에 군신 마르스를 모시던 신전이 있었는데 군신 마르스의 이름을 따서 마르스의 언덕이라고 하는 뜻의 몽마르스로 부르다가 몽마르트가 되었다라고 하는 두 가지 이야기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벌써 우리는 몽마르트의 3분의 2 지점에 올라와 있는데요. 바람도 선선히 불고 참 여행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잠깐 풍경 감상해 보실까요? 이제 우리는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정면에 차가 내려오니 모두 인도로 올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보시면 파리의 기마 경찰들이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보기 드문 장면이니까 한번 뒷모습이라도 지켜볼까요? 자, 우리는 계속해서 천천히 오르막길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이야기겠습니다만 몽마르트는 1900년대 초반에 모네, 르누아르, 로트렉, 드가, 반고흐, 피카소 등 많은 예술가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파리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필수로 둘러봐야 되는 관광 명소가 되었는데요. 몽마르트 중간중간 그 예술가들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찾아보지 않으면 쉽게 지나쳐버릴 정도로 이렇다 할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다 보니까 그런 곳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저와 함께 직접 찾아가 보시면 좋겠네요. 그 중에서도 정면을 보시면 분홍색 외벽이 포인트인 라메종 호즈, 장미의 집이 보이는데요. 몽마르트의 유명한 화가였던 수잔 발라동이 살았던 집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그녀와는 큰 관계는 없고요. 그녀의 아들이었던 모리스 위트릴로가 잠시 머물다 간 장소입니다. 현재는 보시다시피 카페로 운영 중인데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이 라메종 호즈의 테라스에서 와인 한잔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는 라메종 호즈를 뒤로 하고 계속해서 이동해봅니다. 정면을 보시면 화가 한 분이 그림을 그리고 계시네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런 그림들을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습니다. 100년 전에는 빈센트 반 고흐도 이렇게 거리에서 그림을 그렸을 테니까요. 진행 방향 오른쪽을 보시면 몽마르트의 포도밭이 보이네요. 실제 와인을 생산하고 있는 포도밭입니다. 안타깝게도 사유지라서 우리가 들어가 볼 수는 없습니다. 몽마르트에서는 매년 10월이 되면 몽마르트에서 생산된 와인들을 위해 큰 축제를 여는데요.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때 찾아오셔서 함께 즐겨보시는 것도 참 좋겠네요.
우리는 와인밭을 크게 돌아 저만 알고 있는 몽마르트의 숨겨진 명소, 관광객들은 보지 못하고 가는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거리가 조금 있으니까 우리 모두 함께 빠른 걸음으로 이동해 볼까요? 자, 도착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못 보고 지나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몽마르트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들어오실 때 뒷분들 문에 부딪히지 않으시도록 문 살짝 잡아주시고요. 몽마르트의 랜드마크, 사크레쾨르 성당, 우리나라 말로는 성심성당의 뒷모습을 볼 수 있는 공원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관광객들이 몽마르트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성심성당의 정면 모습만 보고 가시다 보니까 이렇게 성당 뒤에 작고 예쁜 공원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몽마르트뿐만 아니라 파리는 이렇게 도심 중간중간 작은 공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이런 봄날에 여행하기 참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 공원을 빠져나가기 전에 약 10초 정도 이 공원에서 자유시간을 갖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쉬고 오셨어요? 자, 이제 우리는 앞에 보이는 성당의 정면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몽마르트의 정상입니다. 즉 해발고도 130m. 그래서인지 바람이 조금 심하게 부네요. 모자 쓰신 분들은 모자 조심하시면서 성당의 정면을 한눈에 멋지게 볼 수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선 파리 시내 전경의 모습을 같이 만나볼까요? 오늘 여행은 날씨가 다한 것 같네요. 지금 이 위치에서 뒤를 돌아보시면 몽마르트 랜드마크 사크레쾨르 성당, 우리나라 말로는 성심성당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1871년 보불전쟁에서 프랑스가 패한 뒤 프랑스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한 목적으로 국민들의 성금을 통해 완성된 성당입니다. 1876년 건축을 시작해서 40년 뒤인 1916년 완공되었습니다. 성당의 높이는 87m, 에펠탑을 제외하면 파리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성당을 뒤로 하고 우리는 성당 정면에 있는 공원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개별적으로 몽마르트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지금 이 장소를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 소매치기들이 자주 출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우리는 빠른 걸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계단을 끝까지 내려오셔서 다시 한번 뒤를 돌아봅니다. 참 멋지네요. 언젠가 여러분들과 실제로 몽마르트를 여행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파리에서 만나요. 제발.